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떤 것이기에 이 작곡자로 하여금 이렇게 극적인 표현을 하고 싶어 했을까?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구약 성경이 기록된 언어 히브리어는 인자하다라고 사용되는 이 단어가 헤세드입니다. 많이 들어서 아실 것인데 이 헤세드는 크게 두 가지 의미에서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나타낼 때 그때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언약적 또는 이 계약 관계상의 의무를 넘어선 자비, 사랑을 나타낼 때 역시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계약을 맺을 때는 쌍방의 수준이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할 때 계약이 맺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한쪽에 요구가 있으면 또 한쪽이 그 요구를 수용하고 또 이쪽에 요구가 있으면 이쪽이 수용을 할 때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을 때는 쌍방이 대등한 관계에서 계약을 맺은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을 만한 어떤 자격도 조건도 위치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사랑을 베푸셔서 대등한 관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등한 관계로 여겨주시면서 언약을 맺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 관계가 성립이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성립되는 것은, 하나님 자녀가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합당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자를 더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신명기 칠 장에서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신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수가 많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그들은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셔서 당신의 백성 삼으심으로 언약 관계를 맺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어떤 자격을 갖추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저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표현할 때 오늘 말씀은 인자라고 하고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 시편 우리 노래를 들었으니까 오늘 주제하고는 조금 동떨어져 있습니다만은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같이 노래했으니까 선하심은 또 어떤 것인가 잠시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당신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데 가장 좋은 것으로, 좋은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 그것을 하나님의 선하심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하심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 역시도 토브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결과가 나왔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좋다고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토브입니다. 그러니까 이 토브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언급되는 곳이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죠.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고 빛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생겨나니까 하나님께서 그 빛을 보고 보시기 좋았더라. 세상 만물을 다 창조하시는 과정 속에 보시기 좋았더라. 그리고 때로는 보시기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가 토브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그림을 그린 대로 그 모든 결과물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때 좋았다라는 이 의미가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평생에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자기를 따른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시편의 이십삼 편의 말씀을 갖고 조금 전에 들었던 이 작곡가는 시편의 이십삼 편의 말씀 중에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야말로 가장 극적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이것은 다윗이 고백하고 다윗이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요셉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인자를 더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앞서 말씀드린 헤세드에 사용되는 첫 번째 경우 법적인 언약 관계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계약을 맺는, 언약을 맺는 그 대목이 십계명 아닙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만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조금 전에 봉독한 말씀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물론 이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십계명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모세와 계약을 맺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계약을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계약 조건이 있습니다. 뭘 요구하셨습니까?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것들에 절하지 말라. 그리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계약 조건입니다. 그 조건을 내미시고 만약 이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삼, 사대 심판을 내리시겠다. 그리고 이 조건을, 이 계약 조건을 성실하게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민 계약 조건입니다. 이것이 헤세드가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 관계에서 언약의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실하게 지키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계약 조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습니까? 못 지켰습니까? 못 지켰죠. 여러분, 쌍방간의 계약을 체결했는데 한쪽이 파기를 하면 다른 한쪽이 그 계약 조건을 지킬 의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지킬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계약이 깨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인자, 그 헤세드는 계약 관계상의 의무를 넘어서서 베푸시는 사랑, 베푸시는 자비, 그게 헤세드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의미입니다. 그럼 만약 하나님께서 언약 관계에서의 헤세드만 가지고 계셨다면 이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깨어져도 벌써 깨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헤세드의 사랑만 가지고 계실 뿐 아니라 그 언약 관계를 넘어선 헤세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여전히 인자를 베푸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 언약 관계를 뛰어넘은 사랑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구약 성경이 있는데요. 룻기 말씀입니다. 룻기 말씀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 땅에 살고 있는 한 가정이 모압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갔는데 그곳에서 정착해서 잘 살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집의 가장이 죽게 됩니다. 아들 둘이 있었는데 장가를 드는데 이 아들들도 시간차를 많이 두지 않고 또 죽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여자 셋만 남게 되는, 과부 세 명만 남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고향 땅이 살만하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정리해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중에 아무래도 이 두 며느리를, 젊은 두 며느리를 데리고 가는 것이 합당치 않다 생각이 되어서 두 며느리를 향하여서 각기 갈 길을 가라 하고 떠나보내려고 합니다. 그러자 한 며느리 오르바는 제 갈 길을 떠나가고요.
다른 며느리 룻은 아닙니다, 어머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고 끝까지 어머니를 따라갈 것을 꺾지 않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는 이 며느리의 의지를 보고 하는 수 없이 이 며느리를 고향 땅으로 데리고 옵니다. 고향 땅으로 데리고 와서 이미 이 며느리에 관한 소문이 다 퍼졌습니다. 며칠의 시간이 지난 후에 이 며느리 룻은 언약 계보를 잇기 위해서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도 이미 이 룻의 사연을 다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 룻을 향하여서 보아스가 칭찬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룻기 삼 장 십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여기서 기록되어 있는 인애라는 단어가 바로 헤세드입니다. 룻은 젊은 남자를 찾아 떠날 수 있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룻이 그렇게 젊은 남자를 찾아서 떠난다 하더라도 누구 하나 이 룻을 향하여서 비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룻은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남편 집안에 충성하기 위해서 유대 땅까지 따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이 이미 파기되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길을 걸어가도 돼요. 그런데 룻이 그 파기된 계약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머니를 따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계약 관계상의 의무를 넘어서서 룻은 자발적인 사랑을 선택해서 어머니를 따라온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언약 관계를 뛰어넘은 사랑, 그 성품을 이 룻이 그대로 이어받은 거죠. 여러분, 헤세드가 가지고 있는 이 두 가지 의미 중에 첫 번째, 언약 관계에서의 헤세드, 언약 관계를 뛰어넘은 헤세드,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더 표현이 좀 애매한데 중요하고 의미 있고 강한 것이 되겠습니까? 후자의 경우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는데요. 처음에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맺으시잖아요. 계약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언약을 파기했잖아요. 깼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그 언약을 지키실 이유가 없습니다. 한쪽이 파기했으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인자를 베풀지 않으셔도 돼요. 누구 하나 말할 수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인자를 베푸십니다. 자기 백성이 언약을 어겨도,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을 떠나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백성을 향한 인자를 거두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헤세드는 계약 관계상의 의무를 넘어선 그보다 훨씬 더 큰 헤세드, 그 놀라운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것이죠. 오늘 그 헤세드의 사랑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에게 인자를 더하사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인자를 더하실 의무는 없어요. 이유도 없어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요셉과 직접적으로 언약을 맺은 건 아니지만 아브라함을 통해서 자손들과 언약을 맺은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를 대표로 해서 온 백성들과 언약을 맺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미 언약을 깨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인자를 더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언약 관계를 뛰어넘은 헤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요셉을 향하여서 인자를 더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본질적 성품이 언약 관계를 뛰어넘은 헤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비록 관계는 깨어졌지만, 계약은 깨어졌지만 그 사랑은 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그 끝없는 헤세드를 요셉이 받고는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하지만 요셉의 현실적인 삶은 어떻습니까? 과연 하나님의 헤세드가 임한 것인가 의심이 될 만한 절망적인 상황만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다른 형제들과 다른 특별한 옷을 입었습니다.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그 채색 옷이 벗겨지고 하루아침에 노예로 팔려가면서 노예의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절망하지 않고 노예의 삶에 여전히 충실합니다. 그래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제 좀 나아지는가 싶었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노예의 옷을 벗고 이제는 죄수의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은 요셉을 향하여서 인자를 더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의 현실의 삶은 점점점 더 절망적인 상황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감옥에서 두 사람을 만납니다. 그 두 사람이, 한 사람은 바로의 전직 술 맡은 관원장, 또 한 사람은 바로의 전직 떡 맡은 관원장. 두 사람이 같이 꿈을 꿉니다. 근데 꿈 내용을 듣게 되더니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이렇게 꿈을 해몽해 줍니다. 앞으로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을 불러서 전직을 회복시켜 줄 것이라고. 그러면 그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사실 나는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있다고. 전직 회복이 되면, 복직을 하게 되면 나를 기억해 달라고 술 맡은 관원장에게 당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요셉이 분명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 부탁의 내용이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은혜를 베풀어서 할 때 이 은혜가 헤세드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요셉은 어차피 이 사람이 복직이 되는 과정 속에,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숟가락을 얹는 그런 형국일 수도 있죠. 그러나 또 크게 보면 그 꿈 해몽을 줘서 이 사람에게 소망을 갖게 했으니까, 나름대로 좀 역할을 했었으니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 나를 기억해 달라. 이것은 꿈을 해몽해 주는 꿈 해몽 값으로 요구한 언약 조건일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셉은 당신이 잘 되면 나를 기억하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요구한 것입니다.
그렇게 요구하면서 요셉은 생각했겠죠. 이제 이 지긋지긋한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희망이 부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사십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내가 꿈을 해몽해 줬으니까 적어도 당신이 복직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공로가 있으니까 나를 기억해 주는 것이, 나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는 것이 당신과 나와 맺은 언약이다. 그 언약 관계다 라고 주장하는 것일 수 있죠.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는 언약 관계를 지킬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헤세드를 베풀 생각이 없었던 것이겠죠. 그러다가 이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제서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생각합니다. 그 사연을 전해들은 바로가 요셉을 부릅니다. 불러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그 꿈을 푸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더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은 대답을 어떻게 합니까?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요셉은 어쩌면 이 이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술 맡은 관원장이 복직되자마자 자신은 억울한 감옥 생활에서 자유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이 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어쩌면 사람에게는 헤세드를 기대할 수 없다, 기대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사람에게 약간의 공로를 가지고 관계를 맺고 언약이 체결되었다 생각했는데 그 사람에게는 그 관계를 뛰어넘어서는 헤세드가 없다는 것을 요셉은 이 년의 세월을 지나는 동안 깨달았던 것이겠죠. 그래서 사람 절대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능력, 자기의 어떠함을 내세우지 않는 훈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너에게 이런 능력이 있다면서, 꿈을 들으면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서 라고 말을 했을 때 요셉은 주저하지 않고 아닙니다.
꿈을 해석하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다 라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만을 기대하는, 하나님만이 언약 관계를 이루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만이 언약 관계를 뛰어넘어서 헤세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요셉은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 당장 눈에 보이는 권력을 잡게 될 술 맡은 관원장을 의지하고 싶었던 마음, 우리가 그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그러나 요셉은 이 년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결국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이 의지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우리를 이끌어 가시되 가장 좋게, 가장 아름답게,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선하신 분이시고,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를 향한 헤세드, 우리를 향한 인자를 끝없이 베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을 고백한 다윗이 있었고, 이 다윗의 시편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가장 놀라운 것이고 가장 극적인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었던 한 작곡가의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평생 우리의 삶과 함께 한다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찬송이요 우리의 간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노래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래가 되어야 하고, 다윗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 다윗에게 인자하심을, 선하심을 베푸셨던 하나님은 요셉에게도 인자하심을 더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계약을 파기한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전히 언약 관계를 뛰어넘어서 사랑을 베푸시는 인자하신 하나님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 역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마음껏 경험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특별히 엊그제 폭우로 인하여서 갑자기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땀 흘리고 수고한 모든 결과물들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린 사람도 있고 또 생명을 잃어버린 가족 있습니다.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믿어서 어려움을 당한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함께하기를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경험한 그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흘러가기를 기도하면서 이 한 주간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